사무엘하는 23장 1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저희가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30두목 중 세 사람이 곡식을 벨 때에 아둘람 굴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떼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의 영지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사모하여 가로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나로 마시게 할꼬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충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가로되 여호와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인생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사람들의 피니이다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사무엘하는 23장 내용을 저희가 볼 때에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족속과 더불어서 함께 대치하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 되는데, 이가 블레셋을 넘지 아니하고는 베들레헴으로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17절에 보시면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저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베들레헴 옆에 성문 곁에 있는 우물물을 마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다윗의 이야기를 우리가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의 핵심이 되는 그러한 첫 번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인고 하니, 바로 이 다윗이 어렸을 때 자라면서 뛰어놀다가 목이 마르면 갈증이 나면 그 물을 먹고 자랐던 그러한 어린 시절의 추억이 있는, 또 달게 마셨던 그 우물물을 이제 다윗은 코앞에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15절에 말씀하시되 다윗이 사모하여 가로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나로 마시게 할꼬 하매. 자, 우리가 여기서 두 가지 측면을 볼 수가 있는데, 한 가지는 다윗이 어렸을 때에 마셨던 그 물에 대하여 사모하는 마음을 본문에서 우리에게 알게 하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의 설명은 좀 전에 드렸듯이 그가 어린 시절부터 그렇게 마셔왔었던 달고 시원한 물이라고 하는 본문에 있는 문자적인 해석이 되겠고, 그리고 두 번째, 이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이 우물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가 영적으로 소생해 나아가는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었을지라도 그 물로 인하여서 그가 온전히 다시 소생하는, 영적으로 다시 재충전을 받는 그러한 내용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16절 이하 내용 보시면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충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그 어린 시절에 또한 그가 어려서 그곳에서 자라고 있는 가운데 영적으로 충전을 받았던 그 베들레헴 성문 옆에 우물물, 그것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한 내용은 우리가 또 한 가지로 볼 때에 그가 그런 어린 시절의 물을 다시 한번 내가 마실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누가 도와줄 수 있을까라고 하는 측면에서 우리가 봅니다. 어렸을 때에 저희 아버님께서 가끔 부르셨던 곡이 있습니다. 그 아버님은 6.25 때에 이 남한으로 홀홀 단신으로 내려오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고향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그 고향 생각 1년 365일을 아마도 다 하시면서 그렇게 살아가셨을 줄 압니다.
특히 저희들 민족 명절이라고 하는 추석이나 또한 설 명절이나 자신의 생일이나 또한 자신이 알고 있는 부모님과 형제 자매들의 생일날이 이를 때에는 저희 아버님은 아마도 많은 생각을 하셨을 것입니다. 그때 아버님께서 부르셨던 곡이 있는데 이런 노래입니다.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산골짜기에 물이 마르고 하는 이러한 노래를 부르셨습니다. 그 어린 시절에 또 그가 한평 이 남으로 내려오시기 전까지 알았었던 그 고향에 있었던 추억, 고향에서 살았었던 그 모든 일들이 생각난 가운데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아마 누가 나로 인하여서 그 물을 마시게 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개인의 어떠한 소망과 같은 어떠한 마음의 바램을 그가 본문에서 한 이야기에 대해서 32목 중에 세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 32목 중에 세 사람이 그 블레셋이 진치고 있는 곳으로 달려나가서 그들하고 충돌하여서 그리고 그곳을 지나서 다윗이 이야기했었던 베들레헴 성문 곁에 우물물을 떠가지고 왔습니다. 자, 다윗이 바라봤을 때 이것이 내가 자라면서부터 마셨던 그러한 우물물인 것을 보고 한편으로 마음이 굉장히 기뻤을 것인데 본문 16절 후반부에 보시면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한 말이 있습니다. 자, 그가 그렇게 원하였었던, 그렇게 그 상황에 진치고 있는 가운데 얼른 베들레헴 성을 탈환을 하고서 그가 베들레헴 성 옆에 있는 우물물을 마시고자 했을 그때에 그 세 사람이 떠왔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 아니하고 본문은 저희에게 말씀을 합니다. 왜 다윗이 그렇게 병사들이 나가서 떠온 물을 마시지 아니하였을까? 그리고 왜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렸을까? 라고 하는 말씀에 대한 대답이 바로 17절 이하에 있습니다. 가로되 여호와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했습니다. 왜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않겠다고 주 앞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였을까? 또 그렇게 떠온 베들레헴 성문 곁에 우물물을 그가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에게 부어드렸을까? 라고 하는 두 가지의 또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17절 중간 이하에 보시면 이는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사람들의 피이니이다 하고 마시기를 즐겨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아멘. 자, 지금 저희가 16절에서부터 보신 그리고 그 가운데 본 두 가지의 의문점, 그 첫 번째 의문점은 17절 중반 이후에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내용인 즉슨 이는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사람들의 피이니이다 라고 했던 것입니다. 즉 블레셋을 뚫고 들어가서 이 세 병사, 세 사람이 성문 곁 우물물을 떠와서 드렸는데 이것을 저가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는 이유는 사람들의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사람들의 피다라고 했습니다. 저희 성경 본문에 이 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다윗의 용사들로 인한 일을 설명하는 8절로부터 12절까지 말씀에 세 사람에 대한 그러한 전쟁터에서의 업적, 그들이 충성한 내용들을 봅니다. 이때 보면은 이 세 사람은 전쟁터에서 참 큰 일을 행했던, 많은 적을 무찔렀었던 그러한 사람들, 용사들이었습니다. 이 용사들을 할렐루야. 이 용사들이 나아가서 블레셋을 그렇게 무찌르고 많은 사람들을 그렇게 무찌른 그런 사람들이 행한 일입니다. 자, 그래서 그들이 베들레헴 성문에 이르기까지 많은 사람의 피를 흘리게 되었습니다. 또 그들이 지금까지 흘렸었던 많은 피들을 생각을 해볼 때에 도대체 이 다윗이 마실 수 없다라고 하고 그 물을 우리 여호와 하나님에게 부어드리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여호와 하나님께 부어드린 것과 또 그 물이 이 세 용사들에 의해서 떠온 그 물, 그것이 즉 사람들의 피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물을 떠오기까지 가서 이 세 용사가 베들레헴에 들어가기 전까지 블레셋과 더불어 치열한 싸움을 벌였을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피로 얼룩진 그러한 우물물을 저는 마실 수 없는 것이, 이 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성경에서 말씀하시되 바로 생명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생명을 저희가 취하는 것이 옳지 아니한 까닭으로 이 다윗이 그 피를, 그 물을 마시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에게 부어드렸다라고 하는 내용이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를 보았습니다. 그 베들레헴 성문이라고 하는 그 우물물이 그에게 있어서는, 이 다윗에게 있어서는 많은 사람을 해하고 들어간 이 세 용사에 의해서 또 옴을 받았는데 그는 그것을 마시지 아니하고 그것을 여호와 하나님에게 드렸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다윗의 행한 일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본인 자신의 그러한 어떠한 소망, 바람보다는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에 의해서 그 뜻이 온전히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 그대로 행하기를 원하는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에게 이 물을, 즉 그 피를 야훼 하나님의 것이니 돌려드렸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오늘 보신 이 내용, 저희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다.
주께서 저희에게 이 한 달을 살아갈 때에 저희가 성결하고 정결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것을 취하고 또한 저희가 세상의 것을 저의 개인의 것을 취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율법과 규례와 법도 이 모든 것에 대하여서 저희가 온전히 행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단을 통하여 다윗에게 약속했었던 그 축복이 다윗에게 이르렀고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날 우리와 더불어서 함께 저희가 그 죄를 속할 수 있는 그러한 일을 이루시게 하셨습니다. 또한 저희가 이 주신 말씀을 저희가 붙들고 아버지 하나님의 것을 저희가 취하지 아니하고자 하는 영적인 육적인 노력으로 말미암아서 저희의 행한 모든 일들이 저희 당 대회만 끝날 것이 아니라 저와 함께하는 모든 가족과 더불어서 자자손손이 이 한 달 동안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나아갈 길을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